예, 두 번째 합창곡으로는 Josef Kleinberger의 Abendlied. 자, 이것도 합창곡인데요. 이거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 그것을 가사로 했어요. 어, 이 합창곡들은 그 가사가 굉장히 짧아요. 짧고 반복이 되는데 반면에 어떤 것을 주의하냐면 그 모음이나 자음을 어떻게 붙여야 되고 또 어떤 파트는 느린, 그러니까 같은 가사를 느리게 발음하고 어떤 파트는 또 그 리듬이 굉장히 빠른 리듬을 부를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때그때마다 약간 붙이는 방법이 다르겠죠. 자음이나 모음, 길이 같은 것. 자, 일단 가사 읽어볼게요. Bleib. B로 끝나면 P 발음해요. Bleib bei uns, denn es will Abend. 자, 아는 길고요. 너무 아벤트 하시면 안 되고 거의 뒤에 bent는 거의 소리가 그 모음 소리가 거의 없고 Abend 여기 B E 그 모음에 지금 발음 기호에 그 모음이 안 들어있죠. 그래서 이거는 Abend 이렇게 발음을 노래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Werden. 자, 이 R 발음 이게 원래는요. 이, 이 닫힌 이 발음이라서 werden 해요. werden 아니고 werden. 근데 어떨 때는 음이 길거나 할 때는 R 발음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럴 때는 닫힌 이 발음을 먼저 해주시고 werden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읽을 때는 werden, werden, bleib bei uns. Bleiben은 머물다, bei uns, 우리에게 머물다. Denn, 왜냐하면, Abend는 저녁이죠. 그러니까 저녁이 오니까 우리에게 머물러라. Bei uns, denn es will Abend werden. Abend werden. Und, und는 그리고 우는 열린 발음이에요. Der. 자, 이건 der 하지 마세요. 이 정관사는 반드시 der 해주셔야 돼요. Tag. 자, 노래할 때 이 T 발음을 잘 해주셔야 돼요. Tag 아니고 t, t, Tag hat sich geneigt. 자, 노래할 때 제가 합창 그 부분을 유심히 봤는데 이거를 geneigt 이렇게 해주시면은 그 노래 절대로 안 살아요. 앞에 있는 ge를요 그 하고 그 nei에다가 액센트 주면서 geneigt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Geneigt. Geneigt 아니고 geneigt. Sich geneigt. Neigen은요 어디로 이렇게 기울다, 기대다. 그리고 der Tag. 어, 날이 저물었대요. 날이 기울었으니까 저물었죠. Bleib bei uns, denn es will Abend werden. Und der Tag hat sich geneigt, o bleib bei uns.
어, 날이 저물고 저녁이 오니 우리에게 머물라, 이런 내용이에요. 자, 주의는 그 geneiget 할 때 긴 음의 발음들, 또 neiget 할 때 그 아의 발음을 유지하고, 이게 지금 복합 모음이잖아요. 그래서 neiget 했는데 언제 이를 붙일지, 어, 이런 여러분들이 나이에서 이를 끌 것인지 나 할 것인지 아를 길게 하고 끝에 이를 살짝 붙여야 돼요. 긴 음을 노래할 때 Abend werden, werden, werden 아니고요. 그래서 뒤가 약박이에요. Bleib, bleib, Tag, T 발음, geneigt, geneigt. 자, 이제 악보로 가봅니다. 음, 악보로 보면요. Bleib bei uns, denn es will Abend, 그 다음에 werden. 자, 여기가 지금 여기 악보에도 diminuendo가 돼 있죠. 그래서 werden 살짝 줄어드셔야 돼요. Bleib bei uns. 그 다음 또 여기 werden. 자, 왜, 어 하다가 보면 음, 모음이 별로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R 발음 살짝 하셔서요. Abend werden 이렇게 너무 den 하지 마세요. Werden 거의 모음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Werden denn es will. 자, 또 다음 악보 넘어갑니다. Und der Tag hat sich geneigt. Geneigt. 아, 아 발음을 길게 해주시고 그 get, get 하기 살짝 전에 이 발음을 해주시면 돼요. 너무 나, 이 get 하시지 말고 Und der Tag hat sich geneigt, sich geneigt. 이건 굉장히 긴 박자네요. 자, 그 아 발음을 잘 유지시켜 주셔야 돼요.